안녕하세요. 공캘리그라피입니다. 요즘 대부분의 사람들이 손글씨를 즐겨 쓰지 않다 보니까 부득이 글씨를 써야 할 때 많은 부담을 느낀다고 해요. 왜 손글씨 쓰는 게 부담스러운지 교육생에게 물어보면 손글씨를 자주 안 쓰다 보니까 글씨 크기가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글줄도 삐뚤빼뚤하고 첫 문장의 글씨체와 다음 문장의 글씨체가 일관성도 없다고 해요. 그리고 내가 쓴 글씨를 나도 못 알아볼 때가 있다는데요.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도 그런가요? 그래서 오늘 영상에선 손글씨를 쓰는 게 부담스러운 어른들을 위한 어른 손글씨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. 글씨체를 바꿀 마음의 준비가 끝났다면 줄노트와 가장 편한 필기구를 준비해 주세요. 재료 준비가 끝났다면 이제 저와 함께 한 문장을 적어볼게요. 어른스러운 글씨 한번 배워볼까요? 빨리 쓰기 위해선 약간의 기울기를 가져보세요. 모음과 받침을 연결해서 쓰면 글씨 쓰는 속도가 빨라져요. 그럼 몇 가지의 문장을 천천히 적어볼게요. 이 글씨의 특징은 모음과 받침을 연결해서 쓰고 세로에게 기울기를 기울여서 속도를 내주는 거예요. 처음엔 연결하고 기울여서 쓰는 게 익숙하지 않아서 속도도 느려서 좀 답답하겠지만 짧은 문장부터 시작해서 좀 긴 문장을 쓰게 되면 쉽게 익힐 수 있을 거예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. 글씨를 쓰다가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달아주세요. 다음 영상은 초등학생의 손글씨 교정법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